더 핵심적인 이야기 할게. 저 이동호 교수는 교수를 때린 적이 있어 없어요?
교수는 안 때렸고 그 교수랑 싸웠죠.
<laughs>
저 지독한, 그러니까 그 연세대의 우리 신학과에 신학학장했던 교수가 있는데 이분이 그 영화에도 나오는 분이거든요.
음. 예.
머리 휘날리면서 아주 열정적인 분인데 제가 따라가면서 한 세 시간 동안 싸우니까 야야 너 가라 가라 이러더라고요.
<laughs> 그래야 교수들이 운동권한테 절절 맸으니까.
그리고 또 하나는 교수들이 우리 주사파들이나 운동권들에 대해서 반박할 자료를 아무것도 없었어요.
이거는요, 그 도리도 다 여기 영상에서 이야기했어요. 니들이 뭔 공부를 했어, 뭐 했어? 백차 한번 탄 걸 가지고 국회의원 해먹는다고. 야, 도리 영상 한번 준비해봐라. 어? 도리가 다 여기 증언했자고. 도리가. 들어봐, 들어봐. 어?
문재인의 문파 정치가 소위 말해 진보 세력을 망치는 거예요, 이게.
어.
그리고 이런 얘기 지금도 안 해요, 지금.
어.
이게 지금 문제입니다.
어.
다시는 문재인과 같은 대통령이 이 땅에서 태어나지 않도록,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빌어야 돼요. 학생회장하고 뭐 데모 몇 번 하다 감옥 가가지고 그냥, 어?
저게 연방제를 못 넘겼다고 저렇게 <laughs> 문재인이가 연방제를 완성 못했다고.
배차 탔다가 그냥, 어? 돌아와가지고 의기양양해서 하던 몇 놈들이 다 말아먹은 게 지금 진보란 말이야, 이게.
진보가 이동호가 다 말아먹은 거야.
공부를 했어? 뭘 했어?
공부를 했어, 뭘 했어? 이거 공부.
지금 너희 진보 세력, 너희 새끼들 다 썩었다, 썩어.
어. 다 써가 봐라.
지금 완전 무질서로 갔다.
근데 저까지는
이동호한테 하는 거야.
최고의 책임자는 누구냐?
괜찮은데 목사님,
어.
저 문재인이란 말이야.
저 인간 또 이재명이를 또 아이고.
문재인!
문재인, 해?
내가 이런 말 하면 아무도
어?
얘기를 안 해요. 문재인 대통령은 씹어서는 안 될 사람이에요.
<laughs> 자, 봐요. 어? 뭘 공부를 했어, 뭘 했어? 너 백차 한번 타고 와서 말이야, 국회의원 해먹고 말이야. 아이고, 백차만 한번 타고 갔다 오면 잡혀, 경찰차 잡혀갔다 오면 그건 국회의원이네.
어, 저, 저도 잡혀갔다 왔는데
근데 왜 국회의원 못했어? 응?
어, 저는 이제 지하에 있는 바람에 사람들이 몰라봐가지고.
예. 다시 정돈하자면 이 차 세계대전은 이제 일본하고 독일 때문에 일어났는데, 에, 독일이 항복을 하니까 이제 러시아 군대가 동쪽으로 이동하다가 중간에 딱 서서 이제 스탑을 하니까 루스벨트가 왜 안 왔냐, 같이 하자. 일본 끝났다. 벌써 하와이 뭐 필리핀 끝났으니까 가만 놔둬도 일본은 망하니까 같이 하자 하니까, 그래도 자꾸 저 뭐 전쟁 피로감이 들었다, 너무 뭐 애들이 너무 지쳐있다, 그 다음에 뭐 전화도 안 받고 말이야 감기 걸렸다 뭐 하니까 내가 찾아간다. 그래서 얄타회담이 이루어졌는데 끝났어. 일본은 가만 놔둬도 망해. 그러니까 아니 지금까지도 연합군 같이 해놓고 왜 안 하냐. 아무리 스탈린을 설득해도 안 되니까 루스벨트가 책상 밑에 있는 원자폭탄 사진을 딱 보여준 거예요. 자, 봐라. 원폭 시험 끝났어. 버섯구름 올라왔어. 아까 버섯구름 다시 한번 보여줘봐요. 버섯구름 올라왔다 이거야, 이거. 음? 이거 쓸 거야, 우리가. 그 대신에 일본 전쟁 끝난 뒤에 그 후에 권리 주장은 하지 마. 그랬더니 스탈린이 아유, 언제는 우리가 전쟁 안 한다고 했냐고. 잠깐 쉬었다 한다 그랬지. 그때부터 스탈린이 미쳐가지고 남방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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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서 세상에 칠월 십이일 날 원자탄 터지기 한 달 전에 평양까지 왔어요. 청진을 거쳐서. 왜? 이 어차피 원자탄 쓴다 이거야. 이걸 이제 아는 거예요, 벌써. 알면은 그 후에 한반도 전체를 자기들이 가지려고. 자, 이래서 역사의 변곡점이 이제 일어났는데.